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
그렇지.
약 500m 전방에 약 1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렇지. 어. 아니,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, 그지? 실제, 어. 내가 볼 때는 오순아 형님보다, 아, 진짜로.
성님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개인적으로 봤을 때. 그러니까, 왜냐면 오순아, 요즘은 아니야. 어, 옛날 그, 어디야, 그 뭐라 그러지? 코미디언이라고 하지, 코미디언. 어. 예, 예, 예.
버스 넓은 세계를 찾아온다.
네, 풍자, 이런 거, 막 이렇게. 뭐 좀,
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약 500m 전방에 약 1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야.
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